동영상.
와, 캠핑하려고 왔는데 고양이가 있네.
저 고양이 좋아해요.
고양이가 지금 애교 부리고 지금 막 누우고 배 부리고 애교 부리고 완전 난리. 양아, 여기 고양이 있어요. 서로 경계태세.
주인 아닙니다, 참고로.
괜찮아. 괜찮아.
자, <clears throat> 저희 자려고 이렇게 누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자.
오늘 배로 넘어와가지고 그렇게 해서 하루
저 오늘 하루에서 제일 좋았던 점, 고양이 만남. 끝입니다.
오늘도 난 열심히 일했다.
이너 텐트를 쳤어요. 스카이캠프 안에 이렇게 흰색 텐트 이중창 텐트인데 이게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각자 태준이도 준주님도 침낭을 하나씩 핫팩을 들고 이렇게 <clears throat> 오늘 한번 자보겠습니다.
앞에.
자, 빠이빠이. 자, 빠이빠이 하세요.
내일 아침에 만나요.
내일 아침에 만나요.
Good night.
곽지 괴물해변, 과물해변이군요. 용천수는 과물노천탕, Open air public bath. 캠핑 사이트인데 차박하시는 분이 철이철이다 보니까 많이 없네요. 저희 차는 어제 여기서 하룻밤을 묵었습니다. 이런 텐트를 치고 여기서 하룻밤을 묵었고 아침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와, 되게 차가워요.
와, 왜 그래?
아하, 전부 다 현무암 곳곳에 깨 같은 게 있습니다. 해가 떠오르네요. 어디서 나온 고양이입니까?
오줌 냄새 맡고 왔나 봐요.